잠깐만, 열받아 하니까 또 그 일이 생각나네.
뭔데 또?
아니 며칠 전이었어.
뭐야?
며칠 전인데 알지?
얘기해봐.
나름 팬카페가 있다는 거.
야, 그게 진짜 불가사의야.
그 <laughs> 카페, 나름 팬카페가 있어.
맞아.
근데 보통 연예인들이 그 팬들과 소통할 때 TO 팬들에게 뭐 물어볼 때 이러잖아.
그래.
우리 뭐 팬미팅 일정 어떻게 할까요? 우리 팬클럽 뭐 색깔은 어떻게 할까요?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잖아.
어.
네. 질문을 하나 올렸더라고.
뭐라고?
뭐라고 올렸나 봤더니 팬카페에다 이렇게 올렸다.
뭐라고?
게임 현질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. 야, 이씨, 이걸 왜 물어봐? 한다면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 이러고 앉았어. 야, 이거 나는 얘 팬카페에 가입을 안 했거든? 이거 어떻게 알았는지 알아?
그렇지.
DM으로 누가 나한테 일렀어. 언니, 오빠가 현질하려나 봐요. <laughs> 야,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혀.
또라이야.
나한테 일르는 DM이 왔어. 그래갖고 내가 막 뭐라 했거든. 현질 왜 하느냐고.
그래서
그랬더니 그새 팬카페에 이렇게 올리더라고.
뭐라고?
누가 현질을 일렀는가. <laughs> 야, 조심해. 다들 내 돈 지켜주려고 하고 있어. 모두가 그냥 부인된 마음으로 그냥 부인 돈 나간다 아까워 그러고 있다고. 그냥 팬카페에 있는 그 모든 사람이 다 부인이라고 생각해. 알았어?
그 모든 사람들이 나의 부인이라고.
어머.
그래.
니네 돈 벌어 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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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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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아, 진짜. 야, 나야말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.
뭐?
저 여자 봐봐.
어?
이렇게 키는 커가지고 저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.
어머.
어머 어머 어머.
눈가에 이렇게 뚝 튀어나가지고 그 사람 닮았잖아.
어? 누구?
영화 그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에 나오는 하비에르 바르뎀 같이 생겼잖아.
어?
어?
그 악당.
어,
와.
우와! 우와! 진짜. 우와!
우와!
와, 진짜 경이롭다.
이야!
우와!
야, 더 웃긴 거는 가발도 안 쓰고 분장도 안 했어.
존경스러워. 화장도 안 했는데 가발을 준비했는데 그냥 이게 더 낫대.
아무것도 안 했어. 우와. 어머, 잠깐만. 아, 진짜로? 어? 할아버지 중에 뭐 외국 사람 있지?
야, 이거 뭐야 도대체.
아, shut up.
어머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뭐가 있어. 어머.
하비에르.